반갑습니다. 멋진 호피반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정일품이라는 호피반인데 이 품종은 선천적으로 이렇게 잘 올라오니까 누구나 다 쉽게 이런 무늬를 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햇빛을 조금 좀 강한 데 놔놓으면은 이제 극황으로 변하고, 햇빛을 안 봐도 색은 잘 나옵니다. 근데 이제 10월 들어 11월 일이 지나가면은 아마 이제 이쪽에 극황색으로 변할 것입니다. 도축짜리고 잎 길이는 한 3cm 정도 되고 잎 넓이는 0.78 정도 되는 건강한 난초입니다. 뿌리도 아주 튼튼합니다. 한번 키워볼 분 있으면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짱짱한 그런 정일품입니다. 아주 초세도 좋고 멋진 난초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